연말이 되면 괜히 밖에 나가기가 망설여집니다. 몸이 아파서도 아니고 사람이 싫어서도 아닙니다. 그냥 돈 생각이 먼저 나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는 연말이 오면 지갑이 가벼워져도 그러려니 했습니다. 한 해 동안 고생했으니까 이 정도는 써도 된다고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었죠. 비싼 밥 한 끼, 커피 한 잔, 모임 한 번. 그래도 다음 달 월급이 들어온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칠십 대가 된 연말은 다릅니다. 집을 나서기도 전에 머릿속에서 계산이 먼저 시작됩니다. 오늘 나가면 얼마가 나갈까? 밥값, 커피값, 혹시 누굴 만나면 내가 내야 할 몫. 택시를 타면 얼마, 버스를 타면 얼마. 아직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이미 돈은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즘 연말에는 집에 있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밖에 나가지 않으면 적어도 돈은 쓰지 않으니까요. 난방비가 조금 더 나가도 집에서 밥을 해 먹고 차를 끓여 마시는 게 훨씬 계산이 섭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나이 들면 돈 써가며 즐길 줄도 알아야지. 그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의 칠십 대에게 즐거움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안심입니다. 이번 달을 무사히 넘길 수 있다는 안심. 다음 달도 걱정 없이 시작할 수 있다는 마음. 서울 마포구에 사는 유호자 어르신, 일흔다섯 살입니다. 평생 교직에 몸담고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입니다. 지금은 매달 나오는 연금이 유일한 수입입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아껴 쓰면 큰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연말이 되면 마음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선생님, 요즘 왜 이렇게 돈이 빨리 없어지는 것 같죠? 제가 뭐 대단한 걸 산 것도 아닌데요. 그 말에 통장 내역을 같이 봤습니다. 특별한 지출은 없었습니다. 편의점에서 산 간식, 할인이라서 산 물건, 심심해서 나간 마트, 괜히 들어간 카페. 하나하나는 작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매일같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유 어르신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무서운 거더라고요. 한번 나가면 꼭 뭐라도 쓰게 돼요. 안 쓰고 나오기가 괜히 눈치 보여서요. 그래서 요즘은 아예 안 나가요. 그 말 속에는 돈 이야기가 아니라 마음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연금은 정해져 있는데 나가는 돈은 매년 늘어납니다. 병원비, 관리비, 공과금. 거기에 연말이 되면 모임이다, 선물이다. 돈이 줄어드는 속도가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칠십 대의 연말은 축제가 아니라 계산의 계절이 됩니다. 오랜만에 얼굴 보자는 말이 반갑지 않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말 뒤에 따라오는 비용이 먼저 떠오릅니다. 괜히 나갔다가 계산서 앞에서 눈치 보는 내 모습이 싫어서 아예 집에 있는 쪽을 택하게 됩니다. 이건 인간관계가 싫어진 게 아닙니다. 돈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남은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살기 위해 조심하는 선택입니다. 그런데 이 선택이 계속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사람을 만나는 일이 줄어들고 밖으로 나가는 발걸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러다 보면 돈은 조금 아낄 수 있지만 마음은 점점 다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즘 칠십 대는 이 두 가지 사이에서 늘 흔들립니다. 나가자니 돈이 걱정되고 집에 있자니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그 갈림길에서 많은 분들이 아무 말 없이 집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돈을 쓰지 않겠다는 마음은 점점 더 강해지고 그 마음은 어느 순간 필요한 것까지 참게 만듭니다. 아플 때 병원을 미루고 먹고 싶은 걸 참고 만나고 싶은 사람을 멀리하게 됩니다. 이쯤 되면 아끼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조금씩 줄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과연 칠십 대의 연말은 정말 집에만 있어야 안전한 걸까요? 아니면 돈을 쓰지 않으면서도 마음은 덜 외로운 다른 방법이 있는 걸까요? 실제로 요즘 어르신들 중에는 연말에도 밖에 나가면서 돈 걱정은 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많이 쓰지 않습니다. 대신 쓰는 기준이 다릅니다. 무작정 나가지도 않고 무작정 참지도 않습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생기는 걸까요? 그리고 연말이 올 때마다 불안해지는 마음은 과연 돈 때문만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미처 정리하지 못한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요즘 칠십 대가 연말을 대하는 방식이 어떻게 갈라지고 있는지, 그리고 집에만 있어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 사람들은 무엇을 다르게 선택하고 있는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앞 이야기에서 우리는 왜 요즘 칠십 대가 연말이 되면 집에 머무는 선택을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불안해지고 싶지 않아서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그렇다면 집에 있는 선택이 과연 가장 현명한 선택일까요? 계속 집에만 있으면 정말 마음이 편해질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집에 있으면 돈은 안 쓰니까 그건 좋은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점점 가라앉는다고요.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밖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 창밖의 불빛, 거리의 음악이 괜히 더 쓸쓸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칠십 대는 두 가지 감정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아끼고 싶은 마음과 외롭고 싶지 않은 마음. 이 둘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할까요? 경기도 고양에 사는 일흔두 살 김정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김 어르신은 작년 연말 아예 모든 모임을 끊었습니다. 전화도 잘 안 받고 집에서 혼자 텔레비전만 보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마음이 편했습니다. 돈도 안 쓰고 사람 신경도 안 쓰고 조용해서 좋았죠. 그런데 며칠이 지나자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루가 너무 길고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것 같고 괜히 내가 세상에서 살짝 밀려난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때 김 어르신이 깨달은 게 있습니다. 집에 있는 게 문제는 아니고 아무 계획 없이 혼자만 있는 게 문제라는 걸요. 그래서 방식을 바꿨습니다. 밖에 나가는 횟수는 줄이되 의미 있는 외출만 남기기로 했습니다. 돈이 드는 모임은 줄이고 돈이 거의 들지 않지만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자리를 선택했습니다. 동네 복지관, 도서관, 근처 공원, 그리고 오래 연락 못했던 친구 한 사람. 커피를 마셔도 비싼 카페 대신 집에서 차를 끓여 서로 나눠 마셨습니다. 돈은 거의 쓰지 않았지만 마음은 훨씬 덜 쓸쓸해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전략이 하나 나옵니다. 연말에 중요한 건 나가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어디에, 왜, 누구를 만나러 가느냐입니다. 요즘 연말 소비가 무서운 이유는 계획 없이 나갈 때 돈이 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목적이 분명하면 돈은 거의 쓰지 않아도 마음은 충분히 채워집니다. 그래서 시니어에게 필요한 연말 전략은 아주 단순합니다. 많이 나가지 않기, 대신 의미 있게 나가기, 사람을 줄이되 관계는 남기기, 비싼 즐거움 대신 오래 남는 시간을 선택하기. 이 차이가 연말을 견디는 힘을 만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전략이 있습니다.
돈을 안 쓰는 연말이 아니라 쓸 곳을 정한 연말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예 기준을 정해두는 겁니다. 이번 연말에는 이 정도만 쓰겠다. 사람을 위해 쓰는 돈은 남기고 체면을 위한 지출은 줄이겠다. 이렇게 기준이 있으면 불안은 줄고 후회도 줄어듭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내 삶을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그 감각이 있어야 노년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연말에 집에 있는 선택이 절대 잘못은 아닙니다. 하지만 집에 있으면서 나를 더 작게 만들지는 마세요. 아끼는 선택이 나를 포기하는 선택이 되면 그건 절약이 아니라 상처입니다. 집에 있더라도 누군가와 통화하고 하루 한 번은 햇볕을 보고 나를 사람으로 느끼게 하는 시간을 꼭 남겨두세요. 그게 바로 요즘 칠십 대가 배워야 할 새로운 연말 방식입니다. 연말을 조용히 보내는 건 패배가 아닙니다. 잘 살아내고 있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 마음에는 어디까지 닿았나요? 연말이 되면 여러분은 집이 편하신가요? 아니면 그래도 누군가를 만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서로의 이야기가 큰 위로가 됩니다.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도 시니어의 현실을 가볍지 않게, 그러나 따뜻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